오늘 포르쉐 가짜 몰고 시장에 한번 가봅니다. 가짜 포르쉐. 지금 여기 그 가품 파는데 지금 현장에 들어왔습니다. 와, 들어올 때 이게 막 경비들이 여러 가지 경비를 통한 다음에 지금 들어왔어요. 뭐 미리 미리 만약에 이렇게 저희랑 하고 똑같게 구경하고 싶으면 저희한테 얘기하면 큰 길에서 이렇게 걸어서 힘들게 찾아다닐 필요 없고, 아주 더운데 광주에 땀 한 방울 흘릴 필요 없고 이렇게 편하게 시원한 데 현장에 들어가서 이렇게 구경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게 지금이 촬영한 게 좀 일반 방식하고 좀 틀립니다. 여기 안에 촬영이 아주 불가합니다. 아예 안 됩니다. 무조건 안 돼요. 그리고 여기가 지금이 저희가 이제 한국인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구매한다고 해가지고 현장에 들어갔거든요. 그러길래 보통은 이렇게 들어가기 어렵습니다. 그리고 이거 디자인이라든가 이게 S급, 얘네 말로는 뭐 S급 위에 하이 퀄리티라고 하는데 하이 퀄리티가 뭔지 최상급이라고 합니다. 뭐 S급보다 더 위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저희가 이렇게 현장에 들어가서 그리고 뭐 이렇게 들어가서 찍고 이런 거는 안 하는 게 좋아요. 이분들이 못하게 하니까 사진도 못 찍게 하고, 그래서 지금 좀 방법을 대 가지고 이렇게 안에 전부 다 저희가 거의 다 찍었어요. 그래서 구경을 해드릴 수 있게 해가지고 오늘 어떻게 운이 좋네요. 외국인.
네.
我说多少钱？
No，哎，他是录视频不可以。
야, S, S, V, 최고 quality?
Yeah. Yeah. Yeah, quality, high quality.
High quality?
High quality, yeah.